세상 모든 것의 이야기. 라면. 라면은 일본어 라멘에서 온 말로 라멘은 돼지뼈, 닭뼈, 가다랭이포 등을 우려낸 육수에 국수를 말아먹는 음식입니다. 중국의 남면이 일본에 전해져서 라멘이 되었다고 하지요. 우리가 잘 아는 인스턴트 라면은 일본의 사업가 안도 모모후쿠가 만들었습니다. 즉석에서 먹을 수 있는 밀가루 요리를 고민하다가 면을 기름에 튀겨보기로 했습니다. 튀겨서 말린 면은 물기가 없어서 오래 보관할 수 있고 뜨거운 물을 부으면 다시 부드러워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천구백오십팔 년 안도의 회사에서 인스턴트 라면이 나왔습니다. 전쟁 후 먹을 것이 부족한 때였기 때문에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. 곧 우리나라에서도 라면을 만들었습니다. 우리나라 최초의 라면, 삼양라면은 십 원이었는데 귀한 손님에게나 대접하던 고급스러운 음식이었습니다. 현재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 년에 일 인당 칠십사 개 정도의 라면을 먹습니다. 세계에서 가장 라면을 많이 먹는 나라죠. 라면의 맛은 십 그램짜리 스프에 달려 있습니다. 라면 스프에는 스무 가지에서 서른 가지 정도의 재료가 들어 있습니다. 소고기, 속뼈, 돼지고기, 닭고기 등 고기류와 양파, 마늘, 배추, 무, 고추 같은 채소가 들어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성분은 소금이고요. 라면의 면은 꼬불꼬불합니다. 만약 면이 직선이라면 서로 들러붙었겠죠. 또 꼬불거리는 면발을 둥글게 말면 부피가 줄어 작은 봉지 안에 넣을 수 있고 차곡차곡 쌓아서 나르기도 쉽습니다. 컵라면이 봉지라면보다 더 빨리 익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첫째, 면이 가늘기 때문입니다. 둘째, 면 사이에 빈틈이 많아서입니다. 컵라면의 면이 더 가늘고 빈틈이 많아 뜨거운 물을 더 빨리 흡수하죠. 셋째, 면의 성분이 다릅니다. 컵라면의 면은 봉지라면보다 전분이 많습니다. 전분은 밀가루보다 더 낮은 온도에서 더 빨리 익습니다. 그래서 컵라면은 끓이지 않고 뜨거운 물을 붓고 기다리기만 해도 다 익는답니다.